열왕기하 사 장 팔 절에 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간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을 부르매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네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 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저는 이 헌금 원숭이 운동본부라는 곳에서 이 사회복지사로도 일을 하죠. 어, 이곳에서 일을 하면서 몇 가지 경험한 게 있습니다. 제가 목사로만 살 때는 다 믿는 사람들만 만났, 만났거든요. 제 삶의 울타리가 다 믿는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일을 하면서 불신자들도 만나고 여러 부류의 사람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후원자 중에서 매달 쌀 이 백이십 킬로그램을 후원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어, 저희가 쌀을 항상 가지러 가야 되는데요. 이전에는 여자 선생님들밖에 없어서 여자 선생님 두 분이서 이 울면서 이 쌀 백이십 킬로그램을 이렇게 낑낑대면서 옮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간 이후로는 이 사십 킬로그램짜리 포대를 이렇게 세 번씩 제가 혼자서 다 옮기니까 이 다른 선생님들이 상당히 좋아합니다. 어, 처음에 이 화땡땡이라는 곳으로 쌀을 가지러 가야 한다는 이 선생님의 말에, 어, 이곳이 절인 줄 알았어요. 제가 이름을 다 전체적으로 말 못하는데 화뭐뭐입니다. 어, 제가 아는 분한테도 그곳 이름을 말했더니 아, 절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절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이름이. 처음 쌀을 가지러 갔는데 이상하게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간 선생님에게 절이 아파트 단지 내에 있나요? 라고 물으니까 선생님이 씩 웃더라고요. 이 복도에서 볼 때는 평범한 가정집이었습니다. 한 집을 그 현관문이 열리는데 딱 열리는 순간 무슨 냄새가 나냐면 향 피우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 탄내가 확 나는 거예요. 그리고 쌀을 가지기, 가지러 가기 위해서, 옮기기 위해서 살짝 그 집으로 들어갔는데 제가 뭘 본지 아세요? 장검들이 보이는 거예요. 삼지창들이 보이는 거예요.
이곳이 어떤 분인지 눈치를 채신 분이 있습니까? 바로 점집이었습니다. 점집. 후원하신 분이 무당이셨어요. 무당입니다. 어, 본의 아니게 태어나서 점집에 처음 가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매달마다 한 번씩 그 점집에 갑니다. 쌀을 가지러. 그 후원자님은 제가 목사인 줄 몰라요. 알면 저 오지 말라고 할까봐 이 담당 선생님이 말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여튼 이런 새로운 경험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곳에 일하면서 경험한 또 다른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 우리가 세상에 나쁜 사람, 좀 더 강하게 말하면 세상에 나쁜 놈 참 많다고 하지만 착한 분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곳은 정부 보조금을 받지 않아요. 백 퍼센트 후원금으로 운영이 됩니다. 이 좋은 어른들이 이 아동 청소년들을 위해서 자신의 돈과 또 시간을 드리는 거죠. 자기 피가 섞인 아들, 딸도 아닌데 돈으로, 물품으로 또 후-, 후원하고 또 자원봉사를 하십니다. 얼마 전에는 김치가 다 떨어졌어요. 작년 말에 담그었던 김치가 다 떨어졌어요. 이곳에 밥을 먹으러 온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김치제육, 김치볶음밥 이런 메뉴인데 제일 중요한 김치가 없어진 거죠. 떨어진 거죠. 이 사실을 알게 된 한 후원자님이 김치 오십 킬로그램을 보내주셨습니다. 아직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당분간 걱정 없이 아이들에게 김치를 먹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뉴스나 인터넷 기사를 보면 참 한숨이 많이 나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치, 경제, 문화, 뭐 여러 분야들의 기사를 접하면 참 나쁜 사람들 많다. 어떻게 저렇게 말하고 어떻게 저렇게 행동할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절로 듭니다. 이처럼 세상을 어둡고 나쁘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자신의 것을 내어줌으로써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살맛나게 밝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런 착한 사람들 때문에 이 세상이 아직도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을 이야기하기 전에 잠시 바로 앞 사건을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선지자 후보생 중에 한 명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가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자신의 상황이 너무나도 급박했기 때문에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상황을 엘리사에게 설명을 해줬어요. 자신의 남편에게 빚이 있었고 채권자가 그녀에게 돈을 갚지 않으면 너희 두 아들을 종으로 팔아버리겠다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남편을 잃었고 이제는 자신의 사랑하는 두 아들도 잃어버리기 직전에 놓인 것이죠. 이때 엘리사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라고 묻습니다.
표준 새번역과 공동번역은요, 조금 더 와닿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표준 새번역은 내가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되겠는지 알려주시오. 공동번역은 내가 어떻게 하면 당신을 도울 수 있겠소? 라고 묻습니다. 이 엘리사의 말에 우리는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든 이 여인을 돕고자 하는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 있죠. 엘리사는 그녀에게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고, 그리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이 차는 대로 다 옮겨 놓으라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엘리사가 말한 대로 행하고 그 많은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성도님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기적이라는 것은 내가 지닌 능력 때문에 발휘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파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에 대한 공감, 체휼에서 기적이 나옵니다. 내가 아무리 능력이 좋고 돈이 많아도요, 긍휼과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의 삶 가운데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딘가 기부를 해도 내가 능력이 좋아서 내가 돈이 많아서 한 겁니다. 나의 공치사, 나의 업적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기적은 내가 능력이 부족하더라도, 내가 가진 것이 별로 없더라도 삶의 벼랑 끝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돕고자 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이 여인을 돕고자, 돕고자 했던 그 엘리사의 마음으로부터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역사하셨죠. 이 사건 이후에 또 다른 여인이 등장합니다. 바로 수넴 여인이죠. 팔 절은 이 여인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이 수넴은 잇사갈 지파의 땅입니다. 즉 이 여인은 잇사갈 지파의 사람이죠. 그리고 이 여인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귀한 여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귀한 여인이라는 뜻이 뭘까요? 남편에게 소중한 아내여서 귀한 여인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좀 뭔가 고상하고 아름다워서 귀한 여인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서 귀한 여인이라고 번역한 것은 좀 아쉬운 번역이에요. 여기서 귀하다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게돌라라는 단어예요. 이 게돌라의 뜻이 무엇이냐면 위대한, 부유한, 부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여인은 부유한 여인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공동번역과 표준새번역에서도요, 이 여인을 부유한 여인이었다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이 부유한 여인은 엘리사와 무슨 상관이 있길래 갑자기 등장한 걸까요?
엘리사는 상당히 활동 반경이 매우 넓은 예언자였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일정한 거처 없이 요단 동편, 서편, 그리고 남으로 북으로 계속 돌아다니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이렇게 고생하며 사역하는 엘리사를 수넴 여인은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엘리사에게 간청하며 음식을 대접하기 시작했죠. 엘리사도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들렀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이걸로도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이 여인이 정말 대단한 게 엘리사가 편히 쉴 수 있도록 독립된 공간까지, 방까지 만들어줍니다. 십 절을 보면 남편을 설득해서 옥상에 다락방 하나를 만들어서 그곳에 침대와 상과 의자와 등잔을 갖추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역을 하다가 힘들면 침대에 누워서 쉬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또 말씀을 연구해야 되니까 상과 의자와 또 등잔도 마련해 준 겁니다. 정말 세심한 배려죠. 이 여인은 엘리사가 밥만 먹고 가는 게 늘 편치 않았던 거예요. 엘리사가 이곳에 올 때마다 식사만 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 고단한 사역 중간이라도 편히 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할 수 있도록 엄청난 배려와 엄청난 환대를 했습니다. 엘리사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그녀는 그를 섬겼습니다. 혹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수넴 여인은 그냥 여인이 아니라 부자였으니까, 돈이 많았으니까 그 돈으로 식사도 대접해주고 그 돈으로 방을 만들어서 엘리사를 섬길 수 있었다. 돈만 있어봐라. 뭐든 할 수 있다. 나도 섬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히려 그녀가 부자였기 때문에 엘리사를 돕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사의 스승이 누굽니까? 엘리야죠. 엘리야. 엘리사는 스승인 엘리야의 사역을 계승하여 예언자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당시 북이스라엘의 바알 숭배와 맞섰던 사람이었죠. 그가 만약 왕권을 향해서 쓴소리를 한다면, 타락한 왕권과 대립을 한다면, 왕의 눈밖에 난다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자신의 스승처럼 쫓기고 생명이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왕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왕하 육 장을 보면 북이스라엘의 왕이 엘리사를 죽이고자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돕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실제로 엘리사의 스승인 엘리야 같은 경우 누구만 그를 돌봐줬습니까? 누구만 그를 도와줬습니까? 까마귀만.
까마귀만 엘리야를 도와줬잖아요. 엘리야를 도와줬다가는 자신들도 죽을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자기 혼자인 줄 알았잖아요. 엘리야는 신앙적으로 엄청난 외로움을 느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선지자를 돕는 것은요, 결코 그 당시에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엘리사를 도왔다가 자칫 잘못하면 자신까지 큰 봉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다 잃고요, 멸문지화 당할 수 있습니다. 이 수넴 여인은 부자였어요. 가진 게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엘리사를 도왔다가 자칫 잘못하면 그 많은 것을 한꺼번에 잃어버릴 수 있죠. 어느 누구보다 잃을 게 많은 사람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에는요, 가진 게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습니까? 그것들을 지키고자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이게 사람들의 일반적인 마음이에요. 그래서 부자여도요, 인색한 사람들 많잖아요. 넉넉해도요, 베풀지 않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그 모든 위험성을 감수하고 엘리사를 환대하고 섬겼습니다. 이 여인은 부유했기 때문에 엘리사를 섬겼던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속으로 뭔가 바라는 게 있어서, 뭔가 자기가 갖고 싶은 게 있어서 대가를 바라고 그 위험성을 감수하고 엘리사를 도왔을까요? 섬김을 받았던 엘리사는 그 여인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환 게하시를 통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묻습니다. 그녀의 대답이 무엇이었을까요? 공동번역으로 십삼 절 후반부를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겨레 가운데 어울려 만족스럽게 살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너 무엇이 필요하냐라고 물었더니 뭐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만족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뭔가를 안 해주셔도 된다는 거예요. 지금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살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엘리사에게 뭔가를 잘해주면 엘리사가 나에게 또 뭔가를 더 큰 걸 줄 거야. 복을 줄 거야. 이런 마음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여인에게 문제가 없었을까요? 이 여인에게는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여성의 출산 능력은 그 여성의 존재 가치와 비례했습니다. 대를 이룰 수 없는 아들을 낳지 못했다는 것은 그 당시 여성에게 엄청난 수치와 고통이었죠. 그래서 그녀는요, 엘리사의 말에 저 아들 좀 낳게 해주세요. 그게 제가 바라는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녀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죠? 그녀가 정말 대가를 바라지 않고 순수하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도왔다는 겁니다. 섬겼다는 거죠.
그녀는 엘리사에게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았지만 엘리사는 그녀에게 아들이 없다는 것을 알고 그녀에게 아들이 잉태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실제로 아들을 잉태했죠. 성도님들, 오늘 본문은 엘리사에게 거처를 마련해주고 늘 섬기는 여인의 마음과 또 여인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세심하게 살피는 엘리사의 마음이 연결된 사건입니다. 서로를 향한 섬김의 모습이죠. 설교 서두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기적이라는 것은 내가 지닌 능력 때문에 발휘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파하고 슬퍼하는 자들에 대한 공감과 체휼에서 기적이 나옵니다. 내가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고 그를 돕는 섬김 속에서 기적은 일어납니다. 우리는 보통 무엇을 기적이라고 생각하죠? 홍해가 갈라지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말끔히 낫는 사건, 기이하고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것들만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니에요. 우리가 기이하고 놀라운 사건을 일으킬 만한 능력이 없더라도, 또 그러한 물질이 없더라도 누군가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돕고자 할 때 나오는 것이 기적입니다. 오십 킬로그램의 김치로 아이들을 맛있게 식사할 수 있게 해준 것, 이것이 기적이에요. 수많은 사람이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보태어서 한 단체를 운영하게 하는 것, 이것이 기적이죠. 성도님들, 우리는 오병이어 사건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기적의 사건이라고 말하죠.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장정 오천 명이 먹었습니다. 여성과 아이까지 포함하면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을 것으로 추정하죠. 엄청난 사람들이 먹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엄청난 큰 결과물, 결과물을 보고, 결과만을 보고 기적이라고 말할 때가 있죠. 그런데 이 놀라운 사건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권능 때문에? 물론 예수님의 권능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먹게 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근본적인, 근원적인 대답이 아닙니다. 무엇 때문에 이 사건이 촉발되었을까요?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오병이어 본문인데 이 중에 십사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예수님께서 그 무리를 어떻게 여기셨다고요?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고치시는 중에 날이 저물었고 그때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고침과 먹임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계실지라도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셨다면 이 일은, 이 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 주님의 체휼하심이 이 사건을, 이 기적을 촉발했습니다. 권능은 그 다음 문제이죠.
저는요, 우리 함께하는 교회를 생각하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목사 이전에 저도 사람이거든요. 만나가 하늘에서 떨어지고 바위에서 물이 치솟듯이 대단한 기적이 제 삶에, 제 목회에, 우리 함께하는 교회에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안 해봤을까요? 제 눈에 보이는 성도가 갑자기 십 명, 이십 명, 삼십 명, 사십 명, 막 백 명, 아니 그 이상의 역사가 오병이어 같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안 해봤을까요? 해봤어요. 그런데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나한테 이런 기적이 안 일어나는 걸까? 사람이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결과에 낙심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만이 기적으로 다가오는 거죠. 그런데 그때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눈으로 보려고 합니다. 이런 것만이 기적이 아니잖아요. 무엇이 기적일까요? 이 작은 교회를, 이 부족한 목사를 긍휼히 여겨서 함께 예배하는 자로 서 있는 분들이 있는 것이 기적이라고 봅니다. 또한 눈에 보이게 보이지 않게 함께하고 섬겨주는 분들이 있는 것이 기적이더라고요. 수넴 여인과 같은 마음으로 함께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존재할 수 있었고 저도 버틸 수 있었고, 다른 게 기적이 아니라 이게 기적이라고 믿습니다. 또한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또 다른 영혼을 섬길 수 있다는 게 기적이더라고요. 저처럼 부족한 사람이 이렇게 지금까지 목회하고 설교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기적이에요. 다른 게 기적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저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함께하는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통해서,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을 통해서 이러한 기적이 늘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며칠 전 두 명의 지인에게 짧은 삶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한 분은 제가 일하는 곳의 대표님인데요. 저를 이렇게 목사님, 선생님 이렇게 섞어가면서 부르십니다. 지난 수요일에 대표님이 사무실에 들어오시면서 목사님, 저 목사님 아침 묵상 말씀에 너무나 큰 힘과 위로를 얻었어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제가 일하는 기관은 정, 정부 보조금을 받지 않고 후원금으로만 운영이 됩니다. 그런데 사업 공모를 하는 곳에서 신청을 했는데 다 떨어졌어요. 이 사업 공모를 해서 돼야 후원금을 좀 큰 금액을 받을 수 있거든요. 다 떨어지니까 대표님 입장에서는 마음이 편치 않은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아침 묵상을, 묵상을 듣게 되신 겁니다. 이분이 아침 묵상 말씀을 자주 듣는 분이 아니에요. 어쩌다 한번 듣거든요. 그날도 솔직히 말씀하시는데 평상시 안, 듣, 안 듣다가 갑자기 듣고 싶어지더래요. 그래서 몇 달 만에 들으신 거예요.
그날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 바로 뒷본문입니다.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굶주린 사람을 먹이신 사건들이 나오는 본문입니다. 그 설교를 듣고 나서 아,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을 먹이실 거야. 우리 기관을 먹이실 거야. 이런 믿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출근하자마자 저한테 목사님 더 너무 은혜 받았고 힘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목요일에 후배 목사와 점심 약속이 있었습니다. 후배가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아침 묵상 말씀을 듣고 결단하고 실천에 옮겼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앞본문, 바로 앞본문, 오늘 설교에서도 서두에서도 언급했던 과부의 기름 그릇 사건 있잖아요. 그 본문을 듣고 삶의 실천을 옮겼다는 거예요. 한 단체를 후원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침 묵상 말씀을 듣고 삶의 실천으로 옮겼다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이 두 분의 고백을 들었을 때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다른 게 기적이 아니다. 바로 이것이 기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사장 전체가 누군가를 먹이고 섬기고 살린 사건들의 연속입니다. 이 아침 묵상 말씀을 듣고 이 부족한 자의 설교를 듣고 누군가는 힘과 믿음이 생기고 또 누군가는 삶의 실천으로 나아갔습니다. 이런 게 기적이죠. 이런 게 은혜입니다. 성도님들, 이 이기적이고 무정한 세상 속에서 이 수넴 여인과 같은 마음, 이 엘리사와 같은 마음, 이런 마음이 서로 연결되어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이, 우리 이웃이, 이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조금 더 나은 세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때문에 누군가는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그 귀한 역사, 이 아름다운 이야기와 기적들이 우리 삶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는 이 순수한 여인의 섬김과 이 여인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세심하게 살피는 이 엘리야, 엘리사의 마음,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잉태된 아들, 이렇게 훈훈하게 이야기가 마무리되면 너무 좋았을 텐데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이죠. 늘 좋은 일만 있으면 너무나 좋을 텐데 우리 삶 가운데 위기는 순간순간마다 찾아옵니다. 이 수넴 여인의 귀한 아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은 엘리사를 찾아가서 자신의 아들의 죽음을 알리죠. 그리고 그녀는 엘리사와 함께 자신의 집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갑자기 기이한 행동을 합니다. 아이 위에 올라가 엎드리죠. 자기 입을 그 아이 입에, 자기 눈을 그 아이 눈에, 그리고 자기 손을 그 아이 손에 댑니다. 즉 자신의 몸을 그 아이의 몸에 포개입니다. 이 행위를 두 차례 행하자 그 죽은 아기가, 아이가 재채기를 하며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죽은 자가 살아난 기적만을 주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놀라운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레위기에는 정결법이 있습니다. 이 정결법에는 접촉 신학이 있죠. 이전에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 접촉 신학이 무엇입니까? 부정과 정함이 접촉하면 부정이 정함을 압도합니다. 속됨과 거룩함이 접촉하면 속됨이 거룩함을 이깁니다. 죽음과 생명이 접촉하면 죽음이 생명을 덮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나의 정함, 나의 거룩함, 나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부정한 것, 속된 것, 죽은 것을 만지지 않았죠. 멀리했죠. 접촉하지 않았습니다. 접촉한 순간 자신이 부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선한 사마리아 비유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이 죽어가는 사람을 외면했던 이유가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접촉하는 순간 내가 부정해지니까. 그런데 지금 엘리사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 죽은 아이를 접촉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부정해지는 겁니다. 자신이 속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자신이 더러워지는 것, 자신이 속되어지는 것, 이것들을 마다하지 않고 그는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 접촉했습니다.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부정이 정함을 덮는 것이 아니라 정함이 부정을 덮었습니다. 속됨이 거룩함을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이 그 속됨을 압도했습니다. 죽음이 생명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죽음을 이겼습니다. 수넴 여인과 그녀의 아들을 긍휼히 여겨서 자신이 더러워지는 것, 자신이 부정해지는 것, 그거 다 마다하지 않고 엘리사가 기꺼이 그 죽은 아이에게 접촉했을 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엘리사 개인적인 능력 때문에 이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부정해지더라도, 자신의 손해와 피해를 감수하더라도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그 간절함, 그 사랑이 그 아이를 살렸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삶이 엘리사와 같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다하지 않는 기꺼이 섬기는 역사가 넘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하는 가정과 일터, 그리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생명을 섬기고 살리는 놀라운 기적들이 우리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